남녀간의 궁합, 그 다음에 부부간의 궁합. 저는 멀어지려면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려면 멀어지는 게 원진이라 말합니다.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이런 반복하시는 분들은 끊어진 인연이시기 때문에 억지로 이으려 하지 마시고 정리를 하시는 게 정답이라고 신령님께서. 안녕하세요, 벼락대감입니다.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궁합이라는 거는 남녀간의 궁합, 그 다음에 부부간의 궁합. 저는 오늘 주제로 얘기할 부분은 남녀의 궁합과 부부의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과 사람 간의 뭐 궁합, 뭐 합, 아니면은 뭐 부모 자식 간의 합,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됐을 때 다루도록 하고요. 오늘 핵심적인 거는 연인 사이, 부부 사이에 들어있는 궁합은 어떤 게 들어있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예. 역술 쪽에서 얘기하면 흔히 뭐라 얘기하냐면 원진이 꼈다 얘기를 하죠. 원진이란 건 뭐냐면 멀어지려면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려면 멀어지는 게 원진이라 말합니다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남녀 사이든 부부 사이든 뭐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헤어졌다 이런 경우가 거의 원진에 속하고요. 상충이라는 건 가운데 벌레가 끼듯이 뭔가 이렇게 부부 사이나 연인 사이가 매끄럽지 않았을 때 상충이라 말합니다. 그리고 상극은 아시죠? 원수보다 더 못한 관계. 남녀 사이든 부부 사이든 원수보다 더 못하면 상극이라 말하거든요. 이런 표현은 원진이라든가 상충이라든가 상극은 말 그대로 역술에서 쓰는 표현이 맞고요. 무속 쪽에서도 쓰긴 쓰는데 신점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고 이 남자나 여자분이 같이 오셨었을 때 연인이든 부부가 오셨을 때 말 그대로 그냥 생년월일 이름 묻지 않고 신점으로 알려주는 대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흔히 말해서 속궁합이란 말을 하는데 속궁합은 잠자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성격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기반이나 환경까지 다 포함하는 게 속궁합이라 말합니다. 남자가 오시거나 부부가 오셨을 때 저희는 신점으로 말씀드렸을 때 보이지 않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떤 그 판에 박혀있는 얘기보다는 특별하고 특수한 상황에 해당된 얘기를 해드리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 의해서 이분들이 수긍을 해서 도움을 받으시게 되면 헤어질 수 있는 부부도 헤어지지 않고 아, 이런 원인 때문에 생겨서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 생각이 들어서 헤어지지 않는 부부도 있고요. 얘기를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수긍은 하지만 도저히 성격이 맞지 않아서 못 살겠다 헤어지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, 남녀간이든 아니면 부부간이든 간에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만남을 가져서 끊어진 인연을 이어서 다시 가시기보다는 그냥 정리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. 근데 내가 만약에 헤어질까 말까 헤어질까 말까 그런 고민이 있는 상황이시라면은 저희들한테 물어보셔가지고 헤어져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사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게 낫고요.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이런 반복하시는 분들은 끊어진 인연이시기 때문에 억지로 이으려 하지 마시고 정리를 하시는 게 정답이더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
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